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구 절로 이십구 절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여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같이 읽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여러분, 예전에 그냥 농담처럼 하던 말인데 여러분 익숙하게 들어서 알고 있는 말일 겁니다. 국어를 배우면 주제를 알아야 되고 수학을 배우면 분수를 알아야 된다. 어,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있어서 실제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 잘 나가던 사람들이 무너지는 이유를 잘 살펴보면요, 근본적인 원인이 교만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주제를 파악하고 분수를 알면은 웬만해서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거만함은 넘어짐의 앞잡이라는 말씀처럼 자기 자신의 주제를 모르고 분수에 넘어서는 행동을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순, 이 순식간에 곤두박질 치는 경우를 경험하는 거죠. 하나님이 보실 때 여러분 모두는 너무나 아름다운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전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의 걸작품이 우리를 날마다 다듬어가고 완성해가고 계십니다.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지를 알게 되기를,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동시에 여러분이 가진 그 가치가 창조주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서만 주어진다는 사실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잊어버리고 스스로 우리 인생의 주인 행세를 하게 되는 순간 우리에게 주어졌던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을 경배할 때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실 때라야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데, 우리가 우리 자신의 위치를 벗어나서 스스로 왕노릇하려고 하면 천국이 순식간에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아주 쉬운 영적 공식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면 천국, 내가 다스리면 지옥. 너무나 단순한 영적 진리예요. 하나님이 다스리면 하나님의 나라, 내가 다스리면 내 나라가 되는데 내 나라는 지옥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가 하나님께 얼마나 소중하고 대단한 존재인지를 잊어버린 사람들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누구인지를 알려주시고 그들 속에 숨겨진 거룩한 잠재력을 살려내 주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이 스스로를 작게 여길 때 그에게 기름을 부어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를 버려서 더 이상 왕노릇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선악을 아는 존재예요. 우리가 선악과를 먹은 이후부터 스스로 선악을 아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과 악을 판단하는 존재, 무엇이 옳고 그름인지를 판단하는 존재가 되었어요. 이게 얼핏 생각하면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좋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선악을 판단하긴 하는데 제대로 판단하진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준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존재라야지, 그래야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살아가는데, 여러분 세상 보세요. 사람들마다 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고 그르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일치되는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 잘 일치되지 않아요. 그래서 정치적으로도 보수와 그리고 진보가 나누어서 싸우는데요, 서로가 다 옳다고 하는 부분이 있고 그르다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잘 일치되지 않으니까 서로를 증오하고 피 터지게 싸웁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신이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주체가 되어서 하나님 머리 꼭대기에 앉으려고 하게 되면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사라지는 건데, 그게 곧 하나님의 나라가 사라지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 생각이 아무리 옳아 보여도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하면 아닌 것인데, 그런데 인간은 스스로가 인생의 주인이라고 생각하면서 나만이 옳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판단만이 완전하십니다. 그래서 이 공동체 안에서도 우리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만이 완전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이 다양할지라도 그 말씀 앞에서는 우리 모두가 복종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자기를 지나치게 비하해서 열등감에 빠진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자기 자신을 보잘것없는 찌질이로 만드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런 반면에 교만한 사람들은요, 자기 자신을 우상으로 만들어서 하나님을 모욕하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사람이 교만해지면 정죄지향적이 되죠. 그래서 나만 옳고 다 틀린 것 같습니다. 근데 정작 자기 자신이 비판을 받을 때는 견디지 못하면서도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왜 이렇게 쉽게 비판하는지 모릅니다.
주님은 상한 갈대, 꺼져가는 불꽃, 불꽃, 고아와 과부를 돌보시는 사랑의 아버지이시지만 동시에 교만한 자의 뿔을 꺾으시고 악인의 머리를 밟으시는 무자비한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너무도 자비롭지만요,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너무도 무서운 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 자신을 지나치게 대단한 존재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교만과 패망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한없이 자비하셨던 예수님이지만 그들을 대하실 때만큼은 한결같이 무섭고 분노하시는 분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과 대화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런 종류의 사람들입니다. 세례 요한이 당시에 유대 땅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장외 인사로 어, 성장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비록 광야에서 낙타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그냥 거지 행색을 하고 살아갔지만 사람들이 그에게 몰려들었습니다. 그는 광야에 있었지만 도시에서 사람들이 그를 향해 몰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인기가 굉장했던 겁니다. 그리고 그에게 회개의 세례를 받고 기꺼이 세례 요한의 제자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제 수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한 몸에 받게 된 그가 교만해질 수 있는 모든 조건을 다 가지게 된 겁니다. 근데 그가 교만해지지 않았어요. 이유는 뭐냐면 그가 주제 파악을 정확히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대화를 살펴보면요, 먼저는 제사장과 레위인, 다시 말하면 당시에 제사장직을 가지고 실제적 종교적 권한을 가지고 행사했던 사두, 사두개파 사람들이 먼저 그에게 질문해 옵니다. 그들의 질문은 당신은 누구십니까? 였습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그가 사람들이 기대하는 메시아, 그리스도인지를 지금 묻고 있었던 건데 요한은 아주 짧게 대답합니다. 그들의 기대와 다른 대답을 하는 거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그들이 다시 물어요. 그럼 도대체 당신은 누구입니까? 엘리야입니까? 요한이 대답합니다. 아니요, 나는 엘리야가 아닙니다. 그러자 다시 또 묻습니다. 장차 오시기로 한 그 예언자입니까? 아닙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누구십니까? 당신은 당신 자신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람들의 생각은요, 그가 메시아이거나 다시 살아난 엘리야이거나 하나님이 보시, 보내시기로 약속하신 그 예언자일 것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는 사람들이 기대하는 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그가 뭐라고 대답하든지 간에 그, 그 당시에 그의 인기를 생각해 보면 그 사람으로 행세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 여러 문항 중에 하나만 골라 잡으면 되는데도 요한은 정직하게 그 중에 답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관식 문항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입니다. 그냥 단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어, 예전에 선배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사람의 됨됨이를 알아보려면 띄워보면 안다. 그 사람을 띄워주면 안다. 그러니까 사람을 띄워주게 되면 한없이 교만해져서 자기가 뭐, 마치 뭐가 된 것처럼 행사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무너지기 쉽다는 거예요. 근데 전 그 말이 정말 마음에 와 닿더라고요. 갈라디아서 육 장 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무엇이나 된 것처럼 행동한다면 그것은 자기를 속이는 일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란 걸 기억해야 돼요. 근데 무엇이 된 것처럼 행동한다면 그것은 자기를 속이는 일이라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 말씀 읽어봅시다. 젊은이들은 웃어른께 순종하며 겸손하십시오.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을 물리치시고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자, 우리를 높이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요, 우리를 낮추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위에 누군가를 두어서 그들과의 관계 속에서 스스로를 낮출 수 있도록 우리에게 좋은 환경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가 항상 내가 무엇이 된 것처럼 큰 소리치고 살아가면은 그러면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는 누구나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의 나 된 것은 모두 주님의 은혜인데도 불구하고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교만해져 버리면 사울한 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인생의 정점에서도 자신이 누구인지를 잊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면, 하나님의 도움이 없었다면 한순간도 지탱할, 지, 지탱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요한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 행하신 모든 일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사람이 되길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이천이십 년 한 해를 지나오면서도, 그리고 여러분의 지나간 그 수십 년의 인생을 돌아보면서도 그분의 은혜가 없었다면 오늘의 나는 존재할 수가 없어요. 이거 기억하라는 거예요. 나의 나 된 것이 모두 주님의 은혜라는 이 사실을 잊지 않는 사람, 내가 잘나서 이만큼 이룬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잘 아는 사람은 모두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나를 무엇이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중요하지 세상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처럼요, 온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를 향해 몰려오고 그를 인정하고 그를 예언자라고 하고 메시아라고 하고 그를 엘리야라고 높여준다고 할지라도 그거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하는지, 내가 하나님에게 어떤 사람인지, 이것이 세례 요한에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늘 자기 자신의 내면에서 자기 소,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주제 파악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인기 연예인들, 유명 정치인들의 추락을 보면요, 정말 순식간입니다. 거짓되고 포장된 모습에 열광하던 사람들이요, 가면이 벗겨진 그들의 모습을 보면, 생얼을 보면은 아주 순식간에 실망해서 돌을 내던지는 모습을 우리는 얼마나 많이 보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대부분 포장되어 있는 모습으로 사람들을 상대하고 살아가요. 여러분, 저도 포장되어 있어요. 여러분이 제 모습을 다 알지 못해요. 제 마음속을 누가 다 알겠습니까? 제 지나온 과거의 오십여 년 세월을 누가 다 알겠습니까? 그 중에는요, 빛도 있고 그림자가 있어요. 그런데 저를 사랑하는 분들은 빛을 보고 저를 사랑해요. 근데 저를 싫어하는 분들은 뭐 그런 분들이 있을까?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런 분들은 그림자를 보는 거예요. 어두운 부분을 보는 사람은 어두운 부분을 보면서 저를 평가하고, 밝은 부분을 보는 사람들은 밝은 부분을 보면서 저를 평가합니다. 제가 사람들을 만날 때 처음 가지는 태도가 그겁니다. 당신은 좋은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모두에게 좋은 면이 다 있어요. 근데 저는 그 좋은 면을 보면서 사람들을 상대하고 관계를 맺어가고 교제를 발전시키기 원합니다. 물론 그 사람에게 어두운 면이 있을지 몰라도 그 밝은 면을 가지고 그를 상대하는 동안에 그 속에 있는 밝은 부분들이 계속해서 더 아름답게 드러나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사람들을 만나고 싶습니다. 그러나 우리 속에 어두운 면이 있잖아요. 우리가 예쁘게 포장해 본 부분들이 있잖아요. 보여주고 싶지 않은 부분. 근데 그것이 드러나고 나면요, 사람들은 한없이 매정해집니다. 그게 세상의 평가예요. 제가 부목사 시절에 담임 목사님이 한국으로 임지를 옮기면서 팔 개월간 제가 설교를 하고 다른 부교역자들을 지도하고 그리고 당회까지 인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시카고에서 꽤 규모가 있었던 교회였는데요. 제가 그 팔 개월 동안 담임 목사 행세를 한 거예요. 장로님들이 그렇게 저를 띄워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팔 개월 시간을 보내면서 새로운 담임 목사님을 청빙해야 되는데 교회에서 저를 담임 목사로 세워, 세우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나름대로 인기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좀 우쭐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기도하는 중에 이러다 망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망가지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제 사명이 아니었어요. 저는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이 교회의 담임 목사로 하나님이 저를 세우실 생각이 전혀 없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당시 나이도 서른다섯밖에 안 될 거예요. 그리고 저를 이 담임 목사로 원하지 않는 사람들도 공동체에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자칫 잘못하면 갈등으로 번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제 자신의 주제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주일 설교 중에 제 자신의 과거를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제게 맡기신 사명은 다음 담임 목사님이 결정될 때까지 제가 그 길을 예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제게 주신 사명입니다. 저는 담임 목사님이 오시게 되면 가능하면 빨리 새로운 임지를 찾아서 떠나겠습니다. 이렇게 제 각오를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나서 어떤 이, 이 갈등의 요소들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누구인지 그리고 제 사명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하고 나니까 저는 교만해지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교회도 새로운 담임 목사님을 청빙하기 위해서 전념할 수 있다 보니까 교회가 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그리고 새로운 담임 목사님이 정해지자마자 그런 이 제가 너무 이 좋은 소문이 났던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다른 이 교회에서 저를 담임 목사로 청빙하게 돼서 이력서 내지 않고 아주 자연스럽게 임지를 옮겨서 담임 목사 생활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도망자로 살게 됐대요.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그 자신이 사울의 신하고 사울의 사위라는 사실을 확인했어요. 그리고 그 기회를 포기하는 겁니다. 쉽게 왕이 될 수 있는, 그리고 쉽게 도망자의 신세를 벗어날 수 있는 기회를 그가 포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 신분을 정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스스로 높아지는 기회를 그가 포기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이 말씀이 제가 당시 부목사 시절에 제가 우쭐해질 때 그때 받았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전능하신 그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겸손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를 이 자리에 이 모양으로 놓아두셨으면 그것에 만족하고 그 신분에 만족하고 그 사명만 감당하기에 힘쓰라는 거예요. 그러면 때가 되면 하나님은 너를 높여주신다는 겁니다. 때와 기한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내 신분, 내 위치를 알고 그에 맞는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이 나를 높이시는 기회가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높여서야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거죠. 내가 스스로 높아지면은 지옥이 돼요. 잘난 것 같죠? 그리고 대단해진 것 같죠? 그런데 그게 지옥으로 가는 길이라는 겁니다. 저는 우리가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의 사업도 잘 되게 하시고요, 여러분의 건강도 잘 되게 하시고, 여러분의 하는 일들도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자기 사명을 감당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다 되게 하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다시 세례 요한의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당시 그들 중에는 사두개파와는 달리 종교적 기득권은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철저하게 금욕적으로 살아가고 율법을 지키며 살아갔던 바리새인들, 그래서 존경받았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 바리새파 사람들이 요한의 말꼬리를 잡고 늘어지게 되는데요. 당신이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예언자도 아니라면 왜 사람들에게 세례를 줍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직위에 관심이 많았던 사두개파 사람들하고 달리 세례 요한의 신분에 대해서 어, 이 질문했던 이 사두개파 사람들하고 달리요, 어, 행위에 관심이 많았던 바리새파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 세례를 주는 그 행위에 대해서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사두개파, 바리새파 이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여러분이 공부할 수 있을 텐데 이 두, 이 두 종파가 관심 분야가 많이 달라요. 그래서 서로 대립하고 싸우지만 예수님을 대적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또 똑같은 그 이 관심사를 가지고 예수님을 대적하고 죽이는 데 앞장서게 됩니다. 근데 이, 이 바리새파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 세례를 주는 그 행위에 대해서 지금 지적하면서 무슨 자격으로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느냐 물은 겁니다. 요한이 그들에게 대답합니다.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 읽어봅시다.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자, 요한은 자기 신분뿐 아니라 사역에 대해서도 아주 분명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신분을 분명히 아는 사람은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서도 분명히 압니다. 그러니까 주제 파악이 안 되면 할 일 안 할 일 구분 안 되어서 구분 못해서 자기 하는 일에 대한 목적까지도 망각해서 엉뚱한 일을 저지르곤 합니다. 그러면 예전에 한국의 어떤 병원에서요, 간호조무사와 의료기 판매업자 직원이 환자들의 무릎 관절을 불법으로 수술해 오다가 구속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간호조무사 그리고 의료기 판매업체 직원, 그러니까 무릎 관절에 들어가는 의료기계, 무릎 관절 수술하는 의료기기를 판매하는 직원이었던 것 같아요. 자, 이 사람들이 수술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병원 원장이 이 사람들에게 수술을 하도록 맡겨놓고 자기는 놀고 먹었어요. 이 나이 든 병원 원장이. 그리고 돈을 받아 챙긴 겁니다. 근데 수술을 몇 건이나 했냐면 일천 건이 넘게 수술을 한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근데 문제가 안 일어날까? 당연히 일어나죠. 그러니까 후유증을 앓는 환자들이 속출하게 됐는데 어떤 환자는요, 왼발을 다쳐서 수술을 받으러 왔는데 오른발을 수술해버렸어요. 이게 참 황당한 일이죠. 환자들은 수술복을 입고 들어오는 사람이 당연히 의사라고 생각했고 그들에게 자기의 몸을 맡겼다가 아주 큰 피해를 당한 겁니다. 여러분, 의사가 환자 앞에서 수술칼을 들고 서기 위해서는 정말 오랜 학업과 수련을 거쳐야 합니다. 그러니까 무릎 관절 수술에 대한 책 몇 권 읽었다고 해서 그 수술 기기, 기구를 뭐 판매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칼을 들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의사와 간호조무사 똑같이 의학서적을 읽었다고 해서 그들이 비슷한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할 것이라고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그건 착각이에요. 로마서 십이 장 삼 절 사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읽어봅시다. 나는 내가 받은 은혜를 힘입어서 여러분 각 사람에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마땅히 생각해야 하는 것 이상으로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분수에 맞게 생각하십시오. 한 몸에 많은 지체가 있으나 그 지체들이 다 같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 몸에 많은 지체가 있어요. 그러나 그 지체들이 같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직분을 주셨고 그 직분에 합당한 일을 할 수 있도록 사역들을 다 나눠서 맡겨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마땅히 생각할 이상의 생각을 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힘입어서 각, 각 사람들이 마땅히 해야 될 일만 하는 것, 그것이 질서 있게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가고 세상을 발전시켜 나가는 방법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요, 은혜 좀 받았다고 해서 온 우주의 비밀을 깨달은 것처럼 큰 소리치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 뭐 우리 시애틀 지역에서도 어떤 분이 열심히 손편지 써서 온 우주의 비밀을 깨달은 한 분이 손편지 써갖고 막 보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목사님들 회개하십시오부터 해서 뭐 많이 써보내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참 착각도 가지가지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이제 열심히 그렇게 살아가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높여주실 때 바로 그때가 스스로를 가장 낮춰야 될 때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높여주실수록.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직분에 따라 거룩한 교회의 질서 아래서 섬기는 것, 그것이 겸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나에게 장로의 직분을 맡기시고 권사와 안수집사의 직분을 맡기시고 나를 목사로 세우시고 그리고 나에게 어떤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 일을 맡겨주시면 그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더 낮추라는 거예요. 장로는 장로답게 섬겨야 되고 권사는 권사답게 섬겨야 되고 집사는 집사답게 자신의 위치에서 맡겨진 일을 감당하게 될 때 하늘나라를 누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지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고 내게 맡겨진 공동체를 다스려 주시기 때문에 그렇죠. 어떤 교회들은 사례비 들여가면서 목사님을 모셔다 놓고 장로님들이 목회하는 교회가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의 비전, 방향 모두 장로님들이 다 결정하고 목사님에게는 시키는 것만 잘하라 그래요. 그리고 이거 시키고 저거 시키고 막 그냥 좌지우지하려고 합니다. 이거 당나라 군대죠. 완전 당나라 군대입니다. 여러분 따라해, 따라해 보십시오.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목사는 목회는 <laughs> 목사에게, 목회는 목사에게. 그러니까 자신의 신분, 위치를 벗어나게 되면 나 자신은 물론이고 나의 영향력이 미치는 모든 곳이 다 지옥이 됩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이미 충분하고 아름답습니다. 여러분에게 줄로 재어진 그 구역, 하나님이 여러분의 수준에 딱 맞게 줄로 재어준 구역이에요. 거기에서 여러분은 하나님 주신 모든 축복을 누릴 수 있고 그 구역에서 하나님 앞에 충성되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선을 넘어서 오버하게 되면 하나님도 나를 버려서 왕노릇하지 못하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제 파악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자신의 신분을 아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하나가 더 있는데 그것은 때입니다. 하나님의 때예요. 그러니까 바로 우리가 잡아야 될 때가 있는 반면에 놓아야 될 때가 있습니다. 모세는 느보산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숨을 거둡니다. 그의 때가 딱 거기까지였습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들 휴무하시는 거 보면요, 칼 같아요. 우리 김경환 장로님 영어 이름이 칼인데 칼, 칼 이게 발음이 되게 어렵대요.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그 발음을 배워 고쳐보려고 했더니 보통 어려운 발음이 아니더라고요. 칼 뭐 그런데 칼, 하여튼 칼 같은, 근데 칼같이 사역하세요. 여러분, 우리 장로님들 사역하실 때, 시무하실 때 정말 열심히 하십니다. 다 책임지어서 하세요. 그래서 책임감 가지고 맡겨진 거 정말 열심히 하시는데 휴무 기간은요, 여러분 칼같이 딱 손 놓으세요. 그래서 당회 일에 이런 방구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힘들게 일했으니까 휴무할 때 잘 쉬시는 겁니다. 저도 목회하다가 은퇴하게 되면 그렇게 쉴 거예요. 힘들게 목회했으면 잘 쉬어야 돼요. 그러니까 목사의 은퇴는 느보산입니다. 은퇴와 함께 나의 영향력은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퇴하고 나서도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하게 되면 그때부터 지옥문이 열립니다. 내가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도 지옥이 되고요, 나도 지옥이 됩니다. 저는 제가 떠나온 교회에 연락하지 않습니다. 정말 안부 인사 정도 한 경우가 있지만 뭐 정말 그 아주 저 그 섬겼던 교회 장로님이 몸이 아프시다 그래서 한번 안부 전화 드렸던 적은 있지만 새로 오신 담임 목사님하고도 한번 통화해 본 적 없고요. 어, 그 교, 그, 그 교회에 있는 성도들하고 연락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목사에게서 기본적인 목회 윤리예요. 내가 관심을 가지고 계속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하면은 그 성도들도 나에게 계속 연락해오고, 그래서 교회 일들을 자꾸 이야기하다 보면 그러면 내가 영향력을 행사하는 동안에 그 공동체가 지옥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서운해도 여러분 그게 이해해야 될 목회자들의 목회 윤리예요. 우리가 주제 파악하고 살아야 하는 가장, 가장 중요한 이유는 자기 자신에 대한 정확한 인식이 결국은 나를 창조하고 구원하셔서 나를 이 세상에 보내셔서 사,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인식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를 제대로 알아야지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신 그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자기 자신의 신분이나 사역에 대해 정확한 인식을 가졌던 세례 요한이 그에게 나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가 알아봤습니다. 알아본 거예요. 여러분 이십구 절 보세요. 읽어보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누군지를 아니까, 주제 파악을 하니까, 그래서 스스로를 겸손하게 낮추어서 나는 메시아도 아니고 나는 엘리야도 아니고 나는 예언자도 아니다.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그분의 소리다라고 분명히 자기를 인식하고 나니까 그분이 내 앞에 섰을 때 그분을 알아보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제 대강절 마지막 주간을 보냅니다. 다음 주가 이제 성탄 주일입니다. 이 시기를 보내면서 저는 여러분이 누구인지 또 여러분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진지하게 깨닫는 사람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왜 이 세상에 보내어졌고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고 나의 한계는 무엇이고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것은 무엇인지 분명히 인식하는 가운데 그것에 대해서 내가 충성되이 감당하고 살아가면 우리의 죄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새롭게 만나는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분이 내 앞에 섰을 때 그분을 알아볼 수 있는 은혜는 내가 충분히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낮추고 내 위치에 서 있을 때 알아볼 수 있는 겁니다. 크리스마스는 죄인인 나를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은혜의 날입니다. 내가 죄인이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런 나를 존귀하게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비천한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우리 다시 한번 뜨겁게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